오늘은 또 이렇게 바다, 남해 바다를 보고 또 이런 시간을 굉장히 힐링하는 시간이에요. 바람이 살살 불어서 아주 기분 좋게 조용하고 날이 흐려서 비가 한두 방울 올 것 같아. 모두 다 건강하기를 기도하면서 남해 바다에서 마음을 보냅니다. 저는 태공입니다. 아직도 놀기 좋은 바다야. 어우, 시원해. 발도 시원하고, 이거 굴껍데기인가 봐, 바닥에. 이런 것들이 되게 껍데기. 아우, 물 맑다. 물이 맑아. 이러니 여름에 얼마나 좋아. 여름에 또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일찍 오니까 대기하고 있다가 대기하기 전에 1시간 정도 수영하고 <laughs> 따로 수영장 갈 필요가 없어. 그냥 바다 수영하고 그냥 물 한번 끼얹고 또 화물차 라운지에 샤워를 할 수 있으니까. 아유, 오늘은 아주 어제 저녁부터 최고네. 어제 영남정의 그 무사님들하고 활 잘 쏘고 또 커피 마시고 아침에 창녕 부곡정에 또 활 내고, 활터에서는 그런 활 인심이 있어요. 물론 이제 낮에 습사 가거나 할 때는 뭐 음료수도 사가고 그러는데, 야간 습사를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차를 가지고 일이 끝나고 나서 근처에 활터에 가서 야간에 활을 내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럴 때는 뭐 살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가. 그리고 대신 이제 분위기 봐서 내가 차에는 항상 술이 있어요. 아유, 여기도 이쁘네. 이거 보기 힘드네. 이 채송화라고 하는 꽃 비슷하게 생겼네. 어째 이렇게 이쁜 거.
아, 이쁘다. 그래서 그럴 때는 어? 이건 채송화가 아닌데? 얘는 와송인데? 이건 와송의 개념인데 와송에서 이 꽃이 피네. 잎성이 틀려요. 채송화하고는. 어, 맞는데? 이렇게 약간 로얄젤리 비슷하게. 이건 원래 샐러드로다가 먹고 그러는 거. 잠깐만. 아, 먹을 수 있는 거 맞다. 이거 <laughs> 꽃 펴서 그러는데 <laughs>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꽃 나기 전에 있으면 이런 줄기 같은 거 잘라다가 저 샐러드처럼 마요네즈하고 설탕 좀 넣고 <laughs> 버무려서 먹을 수 있어. 이 바위 때문에 요런 거는 딱 와송이네. 어? 요런 거일 때는 먹는 거로 보는데 우리는 이렇게 되면은 구분을 못하는 꽃이 피니까 아, 얘가 쟤였나? 이럴 정도로. 와, 이게 이쁘네. <laughs> 야, 너 뭐하니? <laughs> 이 달팽이 나와 있는 거 봐. 아저씨 나 힘들어요. 뭐 이런 느낌 있지. 어디 가는 거요? 어? 너무 빨라서 안 보이잖아. <laughs> 고개만 돌리는데 한 시간이야. 살살 돌리는데. <laughs> 소리 나니까 돌리나 봐. 아유, 진짜. 얼른 가, 얼른 가. 그거는 빛보다 빠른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히려 정지된 것처럼 보이는 건지 몰라. 뭘 주워 먹나 봐. 아이, 달팽이 친구도 있고. 나 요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와송이에요. 줄기에서 딱 보면 그 약간 그런 알로에 같은 그런 저기가 있어요. 근데 씹어보면 약간 새큰해. 큰 맛은 있는 건 아니에요. See you next time. I will see you.
그래서 어제부터 활 쏘고 오늘 아침에도 쏘고 또 커피도 마시고 다음 주, 이번 주지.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 월요일이구나. 월요일날 또 삼척에 죽서정에서 그 4단 승단 대회가 있어요. 이제 그것도 이번에는 이제 전에는 공시가 안 맞아가지고 그거 찾느라고 한참 걸렸는데 이제 다 맞춰서 시수를 내서 대회도 좀 하고 또 단도 마지막 4단을 따고 그럴 생각이에요. 시간이 많이 남아서 <laughs> 차가 저쪽에 서 있는데, 오늘 아침에 여기 남해로다가 그 바지락을 실으러 왔어요. 이따 10시 반에 실어서 올라가 안산으로 가는데, 또는 오다가 23만원짜리 오대. 근데 여기 이 바다하고 저 케이블카 저쪽에서 출발을 해서 요 다리와 다리 사이에 지나서 저 건너편 섬으로 이동을 해요. <clears throat> 일단 차로다가 이 다리를 건너갈 건데 유람선도 있고, 유람선 이름이 한강버스네. 그래서 풍광이 관광지 전망대라서 우리나라도 이런 걸 잘 해놨어요. 그래서 굉장히 이쁘고, 이 남해가 은근히 바다가 냄새도 안 나고 파도도 약하면서 굉장히 편안한 바다. 근데 굉장히 이뻐요. 일단 저 섬으로 들어가요. 저 섬 저 뒤편에서 지금 바지락 작업을 하고 있는데 10시 반에 실어서 여기 이렇게 바다 다리를 해서 걸을 수가 있어요. 저기 또 용이 있어요. 이런 조형물은 참 그래서 해안선을 따라서 남해 특징이 <coughs> 이렇게 바다를 보면 꼭 저렇게 섬이 보여. 저런 게 좀 편안해 보이고 특성이 있는, 그 앞에 떠 있는 게 요게 펜션이에요. 펜션. 바다 펜션. 펜션이라 써 있잖아. 그래서 이 바다에서 오늘 아침에 화를 내고 지금 이 바다 향기, 그 어촌의 향기가 아니라 그냥 따뜻한 바다 향기가 있어요. 전에 완도 갔을 때도 느꼈는데 바닷바람이 아주 기분 좋게. 이 케이블카도 요즘에는 이런 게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전에 여수 갔을 때도 그 중무정인가 활쏠 때 활터 위에 케이블카가 있었어요. 아, 바람 좋다. <clears throat> 기분 좋은 바람. 물이 맑아요. 이게 <laughs> 여름이면 아마 내가 반바지 입고 뛰어들 거예요. 지금도 들어가도 좋을 만큼 물이 진짜 맑네. 물이 저래 맑을 수가 있을까? 그 기분 좋은 그런 느낌? 아, 우리나라 참 좋아졌어. 아무리 봐도 좋아. 아침에 할래고 어제는 또 각궁을 읽어서 밀양 영남정에서, 오늘은 아침은 일하기 전이라서 창녕 부곡정이라는 활터가 있어요. 활터 갔더니 총무님하고 또 여무사님 한 분하고 해서 같이 화를 냈는데, 할래고 나니까 또 친해져서 다음에 대회 때 보자고 그런 얘기도 하고, 굉장히 물론 일을 하지만 한 4개의 삶이 중첩돼 있어서 운전하고 하루 종일 일하는 것 같은데 그 일하는 그 친구하고 또 화를 내는 또 다른 친구하고 또 약을 만들고 산을 타는 그 친구하고 <laughs> 또 기도하는 또 스님 친구하고 한 넷이 이 한 몸을 가지고 교차해서 쓰고 있어. 굉장히 재밌게. 유람 낚시하는 분도 있네. 나는 개인적으로 <clears throat> 아, 여기는 <clears throat> 오늘.